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먼 나라의 우리와는 생소한 이름을 사용하는 주인공의 이름 팔자를 풀어서 올해 이천이십삼 년도 계묘년에 그의 신수를 짚어서 되돌아볼까 합니다. 팔레스타인의 가자 지구에 살았던 십삼 세 소년인 아우니 엘도스는 유튜브에 총 열 편의 동영상을 남겼고, 그 영상 속에서 소년은 해맑은 미소를 지으면서 구독자 백만 명을 달성하겠다는 야심차고 야무진 꿈을 남긴 채 전쟁의 포화 속에서 가족과 함께 십오 명이 하늘의 별이 되는 안타까운 일이 있었습니다. 이에 많은 사람들이 소년의 죽음을 안타까워하며 구독 릴레이가 이루어져서 결국 소년의 꿈은 하늘의 별이 되어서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소년의 명복을 빌면서 그의 이름 팔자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우리 훈민정음은 모음과 자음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모음은 음과 양을 결정할 수 있고요. 자음은 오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음양 오행이란 것은 팔자를 보는 재료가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어떤 나라의 이름이든지 간에 훈민정음으로 표기를 해서 운세를 측정할 수 있고 신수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하나만 해보겠습니다. 아는 토입니다. 자, 원래는 아라고 했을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면 홀수가 나오는 겁니다. 만약에 이러한 아자를 썼을 때, 근데 한자를 쓰지 않았기 때문에 그대로 그냥 하나, 둘, 셋 하게 되면 홀수입니다. 홀수는 양입니다. 짝수는 음입니다. 자, 그러면 토에는 천간의 무토와 기토가 있을 것입니다. 여기 양에 해당하는 것은 무토입니다. 따라서 아는 무토가 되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천간을 붙입니다. 자, 무토, 무토, 정화, 무토, 병화, 정화, 경금 이렇게 됩니다. 자, 이쪽 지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술토와 술토, 사화, 술토, 오화, 사화, 신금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올해 계묘 년 중에서 이 계수가 체가 되는 겁니다. 즉 일주와 같은 역할을 하는 겁니다. 여기서 이름의 모든 오행을 대비해서 십성을 뽑아내고 이 십성을 또 육효로 변환시키기도 하고 여기서 육수를 붙이기도 합니다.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결론부터 바로 들어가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이름 팔자는 재와 살이 태가합니다.
올해 운수가 그렇습니다. 재살태가 하니까 상당히 위험성을 품고 있죠. 위험한 상황을 그대로 읽을 수가 있습니다. 결국은 살이 중합니다. 살중할 때는 가장 좋은 것은 인수를 쓰는 겁니다. 용인을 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인성이 하나 있죠. 그런데 전부 무토, 술토, 여기서 정관이라고 했지만은 많이 나타날 때는 이게 살이 되는 겁니다. 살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런데 이 무토가 경금을 봤을 때는 그대로 소통이 될 수가 있는데, 육효에서는 동효와 암동효가 펄쩍펄쩍 건너뛰어서 어느 효든지 간에 극을 할 수 있고 생을 할 수 있고 합도 할 수 있고 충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름에서는 그렇게 하지 못합니다. 접속에서만 가능합니다. 접속 상극과 상생이 가능한 것입니다. 역시 합과 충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렇게 되면 이 상황을 보게 되면 어떻습니까? 자, 일단은 무토를 대표했고, 그 다음에 정화가 중간에 있습니다만은 여기 정화나 병화가 그대로 포진을 하면서 이 경금을 극을 하고 있습니다. 즉 재극인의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자, 그러면 계수는 오로지 이 경금에 의지를 하는데 경금이 깨졌단 말이에요. 경금은 인성이죠. 인성은 뭡니까? 문부잖아요. 문부. 나의 계획이 깨지는 거죠. 계획이 깨지는 거고, 이 계획은 뭡니까? 문부는 나의 이름도 됩니다. 이 계획은 다시 말하자면 소년의 꿈이 되는 거죠. 자, 이쪽으로 보게 되면은 손이 태가합니다. 지금 현재요. 재와 손이 태가합니다. 그런데 손이 가서 어디를 쳤습니까? 살이지만 관입니다. 관을 쳤으니까 이것은 식신제살이 아니라 진법무민이 되는 겁니다. 진법무민이 되었기 때문에 황천지객이라고 했다. 황천길로 저 하늘나라로 가는 올해 이름풀이가 이렇게 나온단 말입니다. 자, 이것을 다시 정리해서 한번 보게 되면 계묘를 이렇게 놓고 이름을 보게 되면 무술이 되죠. 또 무술입니다.
정사입니다. 또 무술입니다. 병오입니다. 또 정사고 경신이 되는 겁니다. 자, 중요한 포인트는 이 사화나 정화는 전부 토를 생하고 있습니다. 오화도 마찬가지입니다. 에너지가 전부 이 술토, 무토 쪽으로 응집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와서 이렇게 생을 해야만이 기사회생을 할 수가 있는데 옆에는 화가 가서 그대로 그걸 해버렸단 말이에요. 이건 뭡니까? 형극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이 묘목은 어떻습니까? 묘술 합의돼서도 화로 바뀌었단 말이에요. 결국은 이 용신에 해당하는 경신이 사라지니까 이 무토와 정화들은 그대로 와서 충극을 하면서 계수인 이 본명을 쳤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은 살아날 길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안타까운 일이 생겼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각 민족마다 사용하는 언어에 따라서 차이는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상극이 된 이름입니다. 자, 여기서 상극이 뭡니까? 이 도가 뭡니까? 불이거든요. 이 시옷은 선은 금입니다. 화극금 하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이름을 지을 때 절대로 한글의 이름이 자음이 상극이 되는 이름을 지으면 안 됩니다. 자, 여기까지 이름 풀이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